아싸. 죽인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창업교육센터 김상현입니다. 오늘 여기 학술정보원에 와 있는데 여기 지하 1층에서 이제 창업교육 과목에 대해서 수업을 한다고 해요. 오늘 그거에 대해 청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네, 오늘의 강의 장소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디자인 thinking의 코스의 학습 목표는 무엇인가요?
네, design thinking은 스티브 잡스의 뇌 구조를 이해하자, 뭐 이런 코스로 이해하셔도 별로 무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2007년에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이제 세상에 론칭을 했잖아요. 근데 잡스 이전하고 이후가 다른 게, 잡스가 이렇게 뭐 논리적으로 설문조사를 했거나 이제 고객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했거나 벤치마킹을 했거나 이제 이런 게 없습니다. 그냥 본인이 한 10년 후에 세상을 미리 봤다고요, 이렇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인사이트라고 부르는데, 이제 과거에는 이렇게 좀 대단히 주관적이고 정성적이고 이런 이제 소위 통찰, 개인 통찰을 그렇게 신뢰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잡스 이후에 세상이 바뀌면서 그걸 어떻게 정리하느냐. 그래서 2009년에 이제 캐나다 토론토 대학의 로저 마틴이라는 이제 경영 전략 교수께서 design thinking을 이제 책을 발간을 했고, 이제 기존에도 이제 그런 용어가 있었습니다만, 경영 전략 분야에서 이제 어떤 뭐 사업 이런 business thinking의 어떤 새로운 new wave 뭐 이런 식으로 그게 design thinking이라고 보시면 괜찮습니다.
네, 그럼 이제 강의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예, 이게 이제 스타트업하고 design thinking을 결합한 것이기 때문에요. 이제 이론 체계라든지 이런 거는 요새 이제 이미 교재도 많이 나와 있고 뭐 유튜브 뭐 보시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선 거의 다 이제 실습을, 그러니까 이제 강의는 뭐 small lecture, 길어야 한 10분, 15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습하고, 시간이 된다면 발표하고 피드백하는 뭐 그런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럼 수강 후에는 어떻게 역량 개발을 해야 하나요?
자, 이제 이 코스에서 다루는 design thinking은 굉장히 이제 basic 쪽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customer의 어떤 pain point, 그러니까 고객들이 아파하는 부분이 어디냐, 그걸 이제 좀 관찰하고 공감하는, 이걸 이제 market sensing이라고도 부르고, 소위 이제 문화 인류학 approach잖아요. 이제 그런 쪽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경영 마케팅 전략에서 다루는 뭐 환경 분석, 경쟁 분석, 역량 분석, 그리고 이제 마켓 뭐 segmentation 같은 이제 이렇게 좀 technical한 영역도 좀 조금 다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future scenario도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2, 3년 후에 세상이 어떻게 바뀔 거냐. 그래서 이제 scenario planning을 깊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 그 전부 다 이렇게 맛을 살짝 살짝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그래서 플레이어 간에 그러니까 누구에게 무엇을 어떻게 팔아서 수익을 만들 것이냐. 그래서 이런 네 가지 approach를 그냥 가벼운 실습으로 하기 때문에요. 요게 이제 basic이 하나 좀 되면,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비즈니스 모델에 상당히 흥미가 생겼다. 그러면 next 코스는 비즈니스 모델, 이걸 좀 깊이 한 학기 들으시면 되는 거고요. 또는 마케팅 전략에 삘이 꽂혔다. 그러면 이제 정식 뭐 마케팅 전략이나 이쪽에 프로그램들 수강하시고 이렇게 경력 개발, 뭐 그렇게 커리어 map 같은 걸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잠깐 잠깐 잠깐. 청강 어땠는지 소감도.
네?